아, 이게 모르겠다.
정적만 흐른다 언니. 우리 나올까봐.
응?
정적만이 흐른다.
정적만이 흐른대.
언니 저기. 오 언니 이쁘게 나오는데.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다. 그냥 이거 뭐야, 동영상 시작인가 뭔가 지금 흘러가는데 모르겠어 이게.
어.
<laughs> 어?
동영상.
저기 가만있어 봐. 이거 글씨가 안 보인다. 니도 들어가봐. 성희씨, 나 이거 그냥 한번 이거 지금 차 타고 가면서 어 해보는 건데 지금 되는 거야? 나 나와? 잘 나와? 아, 이게 소리가 정말 안 큰일났네. 이거 글씨가 글씨가 옆구리로 와서. 니네들 핸드폰 좀 키라니까.
음.
어? 야, 연아야, 네 핸드폰.
핸드폰 언니 지금 실방하는 거야?
어.
어머 웬일이야 지금.
아, 가만 있어봐. 어, 뿐이야, 안녕. 아, 나 지금 있잖아. 이거 뭣도 모르고 어, 이게 차 타고 가면서 저기 어디 가면서 그냥 해보는 건데 보여?
못 살아. 아우, 나 이거 저긴데 배터리 금방.
<laughs> 아, 보리피리 안녕. 아, 이거 화면이 어, 잘 안 나온, 화면은 나오는데 글씨가 어, 이렇게 나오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갖고 잘 안 보이네. 음, 환영씨 안녕. 반가워요. 나 지금 이거 어 저기 성탄 <laughs> 반가워. 나 이거 테스트 중이라는 것도 쓸 줄 모르고 그냥 실방 한번 어 어디 이제 가면서 그냥 켜봤거든. 어떻게 되는 건지 뭐 모르겠어. 내일 이제 할 거를 대비해서 연습 좀 하려고. 어우, 난 내일 할 일이 사실은 걱정이야.
현재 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혼자 하려니까. 그래서 지금 한번 어 어떤가 하고 해봤어.
아니 언니 연습만 해도 실방 이렇게 들어오면 언니 인기 짱이다.
아니, 빨랑 저기 저기 좀 해봐.
벌써 사람들 들어왔어?
그거 좀 해갖고, 아니 니네들 댓글 좀 써봐. <laughs> 음, 아, 카니발 스카이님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고 <laughs> 빠져나와.
화면 세로, 화면 세로예요. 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하니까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나도 나 어지러워서 못해.
들어 오래 다 인사만 하고 빠져나와.
어, 예. 아니 글씨만 읽어줘봐. <laughs> 아, 이게 글씨가 이렇게 나와갖고 내가 보기가 안 좋아서 지금.
음.
아, 그랬구나. 어떡하지? 나 이거 그냥 한번 해본 거야. <laughs> 아, 준이 동강, 춘천약정님, 주, 준학동강님 반가워요. 지금 한번 연습 삼아서 어, 내일 할 거 잘 되나 한번 키- 켜봤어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화면 돌리라고 화면.
음, 어, 나?
언니 화면 돌려. 응.
화면 돌리면 안 돼.
화면이 이렇게 내 이렇게 나오잖아.
어떻게 나와? 그렇게 나. 어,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또 저긴데 이렇게 나오면 크게 나오니?
언니 너무 저기까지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면 되나 화면? 가로 모드?
약 칠백 미터 앞 신암
어, 그냥 그렇게 나와.
이게 이거 되는 거예요 지금?
교차로에서 당진, 사교
응.
궁사님 반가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됐어.
어 언니 지금 그렇게 해야 돼.
지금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나왔어.
어, 나 집에서는 이렇게 세워놓고 했는데.
음.
네.
아, 윤나경님
언니 금방 봐, 많이
약 삼백 미터 앞
반가워요.
아, 거기가 좀 늦네.
당진, 삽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나 지금 잘 나오는지, 예, 지금 저기 뭐야.
아, 이쁘게 잘 나오고 있대.
아, 숙인유 형님 반가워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팔 아파서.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여기서 왜 빠지라 그러지?
음, 몰라.
왜, 왜 여기서까지 얘가?
그치, 안 가도 되지? 그냥 가야지.
이거 지금 차에서 이게 뭐지?
당진 이쪽으로 가지나 본데?
응?
그래?
이거 저기 손으로 들고 하려니까 막
어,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래?
흔들리지요?
더 가도 될 것 같아.
이 킬로미터
언니 그래도 금방
연아씨 반가워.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실방하는데도 잘 나오네.
음, 이게 누구지?
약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우, 영어라 안 보여. 영어님 누구지? 안 보여. 흔들려서 안 보여요.
어우, 나 어지러워서 이거 못 튀어.
어지러워.
이것도 그냥 진언니 방방 할 거만.
네일리?
인사만 했어.
아우, 저기 우리 그, 음, 아, 네. 음, 그, 잘 보이기는 해요.
아, 우리 몰라. 아, 눈 아파.
나 잘 보여요?
음, 차 안에서는 멀리.
아이, 감사합니다.
응, 난 어지러워서 멀미나서 못 가.
어, 이제 한번 어, 경험 이것저것 경험해 보려고.
응.
아, 엄마 딸님 반갑습니다.
언니 그냥 꺼.
야, 지금 팔이 아픈데. <laughs> 이거까지 다 들릴 거야.
팔 아프다 그랬어, 영어 때.
어, 저기 뿌니 뿌니님 그거 저기 스패너 없어? 아, 여기서는 지금 색깔이 컬러가 잘 안 보이거든. 음, 아, 어떡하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어떻게 자꾸 이러면 이거까지도 다 들어가. 아, 이게 참 답답해. 말도 못해, 그지?
아니, 그냥 끊는다고요.
여기서 보이니까. 그지? 끊는다고 해?
내일 들어오라래.
응, 내일, 오늘은 그냥 시험 삼아 있다가.
음.
어지러워. 우리도 이거 못 보겠어.
약 칠백 미터 앞 신안교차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여기서는 나 지금 이게 폰으로 하니까 이게 색깔이 이게 하나도 표시가 안 다네, 안 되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음, 너무 저기 내 얼굴만 그냥 대문짝나만하게 나오지요? 아, 자꾸, 자꾸, 어떻게 하지? 낸디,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이디, hi, hello, thank you. 영어가 잘 안 보여, 흔들려갖고.
오, <laughs> 외국인
음,
불러 모아.
들어왔어요?
어.
웬일이야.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엄딸님. 아유, 긍사님 왜 그래요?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에휴, 뉴. 아, 아고. 아, 마인드월드님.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나 지금 이거 실방 이게 차에서 어떻게 되나 하고, 어, 한번 해본 거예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음, 근데 이제, 어, 막 흔들릴 거예요. 화면이. 막 흔들리죠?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햇빛이라 어, 해가 비쳐서 어, 내가 운전 안 하니까 이걸 들, 이걸 하지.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내가 운전하면 못하지. 어, 상기씨 반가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아유, 내가 지금 이거 이제 차 타고 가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어, 내일 이제 잘 될까 하고 이거를 틀어보다 보니까는, 어, 그냥 나오나 봐. 그냥 경험 삼아서, 음, 한번 해보는 건데, 이러네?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음, 근데 이거는 안 되는데. 아, 꽃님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꽃님. 네. 음. 아, 지금 열 분, 여기 열 분 들어온 거는 표시가 되거든? 음. 아, 이거는 이렇게 놓고, 아유. <laughs> 아유, 아이고. 딱 보여줄까 보다. 가로 모드, 이렇게 지금 하는 거로 안 하고 먼저는 지금은 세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어, 눕혀놓고 해야죠. 길게. 예, 그러세요, 약초님. 내일 만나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아, 볼일 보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 지금은 이제, 어, 임시로 한번 테스트 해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 이 화면에 댓글도 다른 폰으로 안 보고 지금 이거, 저기 이거, 이 화면으로 보고 있다 보니까, 어, 화면이 막 잘 안 보이고도 그래요. 제가 인사 안 한 분 계시나요? 점 좀 찍어주세요. 아, 배덕스마 <laughs> 행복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로 모드? 자동으로 화면이 가로로? 아, 근데 이거 지금은 화면이 잘 나오니? 얘네들?
네, 잘 나오는데요.
어, 근데 어떻게 가로 모드 하는 게 뭔지 몰라. <laughs> 그지? 음.
안 봤어? 나 여기 나이트 보트 해줬다. <laughs> 아유, 저기 말 붙이자 이제.
진짜? 아니, 시, 시, 테스트 하는데 뭘.
아까 보니까 잘 나오던데.
<laughs>
아유, 말이야. 아니, 테스트해도 시간 벌어야지.
응, 응.
이걸 또 다 돌리면 시간이 되는데.
근데 이 길이 맞나?
어?
난 몰라, 이쪽으로 안 가봤어.
이거 화면을 좀, 화면을 지금 제가 저기 달리는,
그러게, 나도 돌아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달리는 길로 한번 해볼게요.
그치, 잘 나오지 언니.
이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 아니야?
가까웠었는데.
잘 나와 언니 이 정도.
야, 지금
어,
근데 약간
나오냐?
십 킬로미터 남았어, 아직도.
언니야 거기서 어, 이거 못 보고서.
너무 짧은 것 같아.
아니, 저기 이거 달리는 길 나오나 봐봐.
응.
어.
나와?
길 나와? 어머, 여기 진짜 새로운 길이야. <laughs>
응.
응. 길 나오네?
언니 아까 거기서 빠졌어야 돼.
어?
그랬나?
어.
처음에?
응.
길 나와.
아니면 나는 그쪽으로 이렇게 갔는데 언니는
응. 은봉 쪽으로 나 다녔었거든?
음.
근데 오늘은 그냥 그쪽으로 어차피 소방서 쪽으로 가니까 이 아울렛 가는 길로 온 건데 어, 모르겠네.
음.
길눈이 참 어두워.
이게 이제 화면을 내가 보고서 댓글을 읽어가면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그래서 폰이 필요한 거야.
그니까 아
근데 이제 꽁폰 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금방 언니 어우 열여덟 명 들어왔어.
그래?
우리
안 돼. 누가 왔는지 모르겠어.
인사도 못하네 그럼 언니 이거 바깥에만 보니까.
응. 응. 아, 세계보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나 이거 지금 저기 뭐야 테스트 방송으로 한번 해본 건데 어, 잘 나오나 모르겠어요. 내일을 대비하여 좀 미리 테스트. <laughs>
지갑
저기 제가 이거 화면을 달리는 대로 보여드릴게.
지갑? 지갑
혹시 인사 못하더라도 같이 서로 인사 좀 해주세요.
안 되잖아. 전화 오면 돼? 열어서 받아.
제가 이제 화면이 안 보이는 쪽으로 돌릴게요.
아니 여기 빼도 돼. 이거 빼지 마. 전화 올 때.
또 전화 왔다.
니네들 나오나 좀 봐줘줘. 화면에 나오나 봐줘.
누구야?
아니 그리고 누가 들어왔으면 얘기 좀 해주라.
아유, 무서워.
아니 향순이 말고 향순이 어지러우니까.
향순이 어지럽대 언니.
나 어지러워.
나도 어지러워.
응.
아니 나를 좀 줘봐. 그럼 핸드폰을 날 줘. 핸드폰을 날 줘. 잠깐 틀어줘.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뭐였지? 신정호. 잘못 찍었나? 다 가던 길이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 여기 아니구나.
아유 고생한다 내가. <laughs> 아, 고생 많이 한다.
아산, 예산 이쪽으로 예산 나왔네.
행복해서 하는 고생인데 뭐 어때 언니?
경로산 출발 지점까지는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언니 왜 가는 거도 이렇게 놔둬서 가는 거 나오잖아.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어, 그러니까 가는 거 나오라고. 나 좀 저기 좀 보여줘봐.
이거 봐.
이상하다. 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나오니 지금?
세로 나왔네.
그렇게 나오면 언니 이거 봐. 길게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했다네. 바꾼 건데? 화면?
언니 아까처럼 저기 하게 나와야 해야지.
화면이?
일자로 세워야지.
그러니까. 근데 아까는 이렇게 나- 아까는 이렇게 했던 거거든?
이렇게 해야 돼 언니.
근데 지금 조금 아까 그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해야지. 바로.
괜찮아 지금은?
잘라, 짜, 이게 양쪽으로 언니 좁아서 그래. 잘라져서 그래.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했는데 조금 아까는 또 이렇게 했잖아.
그렇게만 조금. 응.
어떡하라고.
그러면 언니 앞에 도로 이거 가면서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그렇게 나오고 저렇게 해도 도로.
줘봐. 그래 주변 언니 잘 안 보여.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우 큰일 났네. 많이들 들어오셨는데. 방콕 인생도 들었고. <laughs> 잠깐만.
언니 내일 한다고요.
어?
뭔 일인가 하겠다 언니.
그래 언니 그걸 왜 보여줘. 내
아.
아 저기
꺼지면 되지.
아 우리 한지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저기 방콕 인생님도 들어오시고 제가 이게 화면하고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아 그거를 지금 잘 할 줄 몰라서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잠시 이거 테스트인데 다시 제가 이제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한번 테스트한 걸로 어, 내일 만날게요. 내일 두 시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만날게요. 내일 두 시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아 농부 할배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테스트하는 거고요. 내일 두 시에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테스트하는 거. 네, 감사합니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 어느 거 끄는 거지 끄는 것도 몰라. 방콕 인생님 감사해요. 어, 지금 이거 이제 연습하느라고 한번 해본 거고요. 어, 내일 두 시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내일 두 시에 뵐게요. 어, 아우.
언니 그렇게만 있어도 되는 거야 이게.
아니.
하나씩.
어? 이거 나 끄는 것도 몰라서 도로 켜지네?
줘봐 내 거는 꺼져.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끈대? <laughs> 끄는 거 배웠는데 잊어버렸네.
그냥 꺼 나가. 나가 그래요.
어, 엣지러브님 안녕하세요.
언니 나가게 하면 되지 그냥.
반가워요. 아, 나 지금 이거 이제 연습하느라고 해봤는데 어, 나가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나가는 것도 꺼지지가 않고 다시 돌아와졌어요.
문 열어라. 언니 옆으로 해야겠다. 영숙 언니 치웠어.
어?
언니가 조심해.
영숙 어 영숙 언니
나 때리지 말고.
아, 어떡하지?
치웠어.
가만있어 봐. 아무거나 눌러갖고 꺼야 되나? <laughs>
언니 가운데 그냥 눌러 그러면.
가운데? 어, 우리 내일 두 시에 뵙고요. 제가 이거 지금 끌 줄을 몰라서 잘 못 끄고 헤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것저것 눌러볼게요. 꺼지면은 내일 다시 뵐게요.
아닌데 이거
그 양치 쪽이다 언니.
아닌데.
음.
음, 가만있어 봐. 이거 뭐 꺼야 되지?
요.
엔드. <laughs> 아, 내일 뵐게요.
밑으로 눌러서 제일 밑에.
이거 엔드 껐어. 아, 엔드가 오기.